다음 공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바이오 유니콘 1호 기업이죠.
네.
에이프로젠. 최근에 좀 경영권의 변동 가능성이 있다고 공시를 했는데 어떤 내용이죠?
예, 이 에이프로젠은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매각 추진 관련 조회 공시가 떴는데요. 투자 유치 규모에 따라서 경영권 변동도 수반할 수 있는 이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포함해서 다양한 자금 조달 방안을 계획 중이라고 답변을 했습니다. 이 바이오 복제약, 이 바이오시밀러죠. 이렇게 전문회사인 에이프로젠은 지난 7월에 이 계열사이자 유가증권 시장 상장사인 에이프로젠메디신을 흡수합병해서 우회 상장을 했습니다.
그렇다면 좀 지분 구조도 궁금한데 지분 구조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 상황이죠?
예, 이 경영일선에서 물러난 이 김재섭 전 대표가 지분 100%를 가진 지베이스가 단일 최대 주주입니다. 김 전 대표 본인도 5.2%를 가지고 있는데요. 제3자 배정 유상증자는 특정인을 대상으로 신주를 발행하는 방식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려아연이 이 하나임팩트 이 관련 회사를 대상으로 해서 3자 배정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신주를 발행하는 대상이 특정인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 외부의 단일 주주가 대량의 신주를 확보한다면 이 지배주주가 바뀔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. 물론 이 과정에서 기존 최대 주주와 경영진의 동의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.
네. 네. 아직은 이제 경영권의 변동 가능성이 있다 정도지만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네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전망해보자면 좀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거죠?
예, 그렇죠.
네, 에이프로젠의 경영권의 변경 소식, 그런 공시 한번 내용을 짚어봤고요.
네.
3자 배정 대상자 소식까지 한번 짚어봤습니다.